지나가다 보니까 어떤 분들이 이런 이야기 하시더라고요. 이거 라이브야? 여러분 보고 계신 것처럼 라이브로 진행되고 있습니다. 뒤쪽에 계신 분들은 음악 틀어놓은 거 아닌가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. 오늘 여러분들을 위한 특별한 시간 준비하고 있습니다. 경기도청이 주최하고요. 인구보건복지협회 경기지회가 주관하는 여러분들에게 찾아가는 문화의 향기, 이 힐링 런치 콘서트는요. 지쳐있는 여러분들에게 잠깐이나마 힐링의 시간을 드리고자 준비하고 있습니다. 좀 힐링하는 시간들 되고 계신가요? 보니까는 광양이 SK 테크노파크가 조금 점심시간이 늦나 봐요. 12시 시작할 때는 거의 안 계셨는데 이제 식사 좀 하고 오시는 것 같고 또 많은 분들께서 이 음악 소리를 듣고 함께 해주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. 뒤쪽에 지금 서 계셔도 괜찮지만요. 앞쪽에 객석이 좀 비어 있습니다. 앞쪽도 오셔서 가까이 이 음악들 함께 하신다면 조금 더 의미 있고 행복한 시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 따로 어디 콘서트 찾아다니기 쉽지 않으실 거예요. 그쵸? 그런데 오늘 이 짧은 점심시간이나마 여러분들이 조금 시간 내셔가지고요. 정말 힐링하고 행복을 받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다음 팀도 여러분들께 멋진 공연을 준비하고 있는데요. 여러분께서 아마도 이 시간 함께 하신다면 더욱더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점심시간에 듣는 라이브 연주 그리고 이 라이브 공연까지 오늘 이 시간 즐기셨다면 올해 한 달은 정말 야, 정말 힐링했다, 정말 좋았다 이런 느낌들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음 무대를 꾸며주실 분들 소개해 드릴 텐데요. 이분들은 한 번이라도 보셨다면 이분들의 매력에서 헤어나올 수가 없을 겁니다. 아마 거의 모든 페스티벌에서 이름을 올리고 계시는 분들인데요. 더욱더 뷰티하고 핸섬하게 오늘 여러분들께 찾아오고 있습니다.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슈가레코드 소속으로 굉장히 달달한, 여러분 일하다 보면 당 떨어질 때 있잖아요. 여러분 달달함을 선물해 줄 팀인데요. 두 번째 공연 우리 뷰티 핸섬이 준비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